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마 말씀 암송 B 그리스도를 전파함 세 번째 죄와 형벌 암송하겠습니다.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로마서 6장 23절 말씀입니다. 죄의 삯은 사망이요. 예, 여러분 생명이 다 뿌리 뽑혔죠. 원래 풀이 심겨져 있는데 다 뿌리쳐 뽑혔어요. 예, 사망입니다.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예, 하나님의 은사는 여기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. 옛날에 하나님이 이제 아담에게 생명을 불어넣을 때 이 코에다 입금을 훅 불어넣죠. 예, 그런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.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예, 그러면 다 봤는데 여러분 이 스토리라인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제가 한번 암송하겠습니다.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예, 오늘 다 외운 것 같네요. 여러분도 한번 암송해 보세요. 예, 그러면 제가 읽고 마치겠습니다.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로마서 6장 23절 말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